자, 제자리 걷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볍게 양팔 흔들어 주세요. 손허리 하시고 한 발씩 앞으로 가볍게 털어주세요. 세게 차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터는 겁니다. 이게 옆에 가볍게 털어요. 자, 뒤로. 자, 옆에. 자, 앞에 다리는 똑같고 손만 같이 털어줄게요. 자, 옆에. 자, 손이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다리 가볍게 털면서 손도 같이 털어요. 제자리 걷고 손허리 하시고 다리를 뒤로 접습니다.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듯이 다리 넓게 팔도 같이 흔들어 볼까요? 팔을 어깨 높이로.
자, 이번에는 위로 주먹을 쥐고 만세, 만세. 자, 팔이 디귿자에서 올라갑니다. 주먹이 귀 높이에서. 이번에는 앞에서 어깨 높이로 잡아당겨요. 자, 머리 위에서 박수. 걷고. 자, 손오리 하시고 스텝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옆에 따라오는 발 뒤에 옆에 찍고 옆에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반대. 옆으로 가서 뒤에 가는 다리 뒤에 옆에 찍고 제자리 찍고 다시 한 번 더 뒤에 옆에 제자리에서 찍고 찍고 옆에 뒤에 옆에 찍고 제자리에서 찍고 빠르게 하나 둘 넷 뒤에 가고 오 뒤에 가서 뒤로 보내서 제자리. 자, 이제 팔도 같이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 다리를 뒤로 접으면서 제자리에서 다리 뒤로 접어요. 한 번 더. 오케이, 제자리 걸음.
호흡 정리하시고 천천히 옆에, 뒤에, 옆에, 뒤로. 발은 뒤로 가면서 손은 앞으로 옵니다. 빠르게. 위로 손을 쭉쭉 뻗어주세요. 앞에서 구부리면 안 됩니다. 자, 걷고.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에서 이번에는 다리 뒤에. 반대 손과 반대 다리가 만납니다. 빠르게. 뒷구리, 옆구리, 뒤에 팍팍 접어주세요. 옆구리를 씁니다. 자, 제자리 걷고 후 내쉬면서 호흡 정리하세요. 자, V스텝이라는 걸 해볼게요. 천천히 한번 해드릴게요. 한 발 앞에 대각선 사선으로, 사선으로 다시 제자리 가서 발을 모으시고 사선으로 나갔다가 사선으로 나갔다가 제자리. 사선으로 나갈 때는 넓게 어깨 넓이 정도. 빠르게 반대 해볼까요? 천천히 천천히 모으고 모으고 하나 둘 모으고 모으고 어, 어깨 넓이로 모으고 어깨 넓이 어깨 넓이. 자, 빠르게.
자, 걸으세요. 자, 이번에는 방금 했던 걸 조금 반복해 볼 거예요. 한쪽 한쪽 번갈아 가면서 하기도 할 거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 자, 반대. 자, 반대. 자, 이번엔 두 개씩. 하나. 자, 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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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한 개씩. 자, 제자리 후. 정신 없으셨죠? <laughs> 자, 제자리 걸으면서 호흡 정리할게요. 자, 이번 앞으로 걸어가요. 하나, 둘, 셋, 넷에 다리 앞으로, 뒤로. 손은 계속 만세이고요. 다리를 앞으로 찼다가 뒤로 차고 팔을 위로 쭉쭉 뻗어주세요. 겨드랑이 활짝 열어서 자, 제자리 걷고. 자, 이번에는 반대 해볼게요. 반대발 먼저. 반대발이 걸어가요. 반대발 앞으로. 자, 걷고.
자, 와이드 스쿼트 옆으로 가면서 좀 해보겠습니다. 옆으로 모으고, 옆으로 반대. 자, 넓게. 팔과 함께 옆으로 넓게 벌리세요. 깊게 안고. 오케이, 제자리 다시 오세요. 후. 다리를 조금 썼으니까 우리 팔을 너무 안 썼죠? 팔 좀 써볼게요. 만세, 옆으로, 만세, 뒤로, 만세, 뒤로. 자, 양손 마주보게 해서 만세 하시고 손바닥이 앞을 보게 하여 최대한 뒤로 넘기세요. 어깨 높이에서 뒤로. 발 높게 높게 넓게. 오케이, 제자리 걷고. 자, 이번에는 옆으로 다리 넓게 벌리면서 와이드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아서 제자리에서 옆에 와이드 넓게. 다시 모아서 제자리. 자, 한 번 더 가볼까요? 넓게. 제자리 모으고. 자, 무릎이 모이지 않게 주의하세요. 넓게 모아요. 발목과 무릎은 같은 넓이. 오케이, 제자리 걷고. 후.
자, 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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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상체를 약간 숙이고, 그렇다고 허리는 굽지 않게 허리 꼿꼿하게 펴서 상체 앞으로 약간 숙여요. 자, 손은 어깨 높이. 제자리 걷고. 여러분, 저는 숨이 찹니다. 여러분도 숨 찬가요? 자, 호흡 정리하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호흡을 정리하세요. 자, 이번에는 손과 다리 반대로 갑니다. 반대, 반대. 자, 다리는 쭉 뻗으면서 손바닥으로 옆에 벽을 밀듯이 한번 밀어보세요. 자, 제자리. 여러분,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어요, 우리. 조금만 힘내보세요. 자, 양손 앞에 포개서 다리, 무릎 들어요. 무릎 들면서 내 손으로 무릎을 치세요. 번갈아 가면서. 무릎이 배꼽까지는 여러분 올라와야 합니다. 막 이렇게 가슴 높이까지 올라오면 더 좋죠. 할 수 있으신 분은 하시고요. 어, 나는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배꼽 높이까지 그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오케이, 걷고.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동작 마지막 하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한 다리 옆으로 빼고 상체 약간 숙였죠? 등허리 굽으면 안 돼요. 등허리 핀 상태에서 무릎이 가슴 앞으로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시선은 정면 보고 상체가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정면 보시고 오케이, 제자리. 자, 반대다리 해야죠. 자, 마지막 동작의 반대. 진짜 진짜 마지막입니다. 자, 이번에는 옆에서 보여드렸으니까 앞에 보고 할게요. 저. 자, 준비. 한 다리 뒤로. 자, 시작. 하나, 둘. 무릎이 가슴으로 올라와요. 자, 마지막 여덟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제자리. 걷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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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다리 넓게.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올라오세요. 끝났다! 수고하셨어요.